안녕하세요. 저는 도서출판 들녘에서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이수연이라고 합니다. 들녘은 그 팔십 년대에 사회과학 출판사로 출발을 했는데요. 그 다음에 퇴마록으로 유명해지면서 장르문학 쪽에서도 네, 지평을 열었습니다. 또 대표작으로는 뭐 한 권으로 읽는 동의보감이랑 조선왕조실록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또 지금까지도 종합출판사로서 인문사회, 문학 에세이, 또 청소년 책 등 다양한 책들을 출판하고 있습니다. 경력은 삼 년 정도 되었고요. 어, 이게 많은 연차는 아닌데 출판계에서는 이제 실무에 대해서 프로세스를 어느 정도 익히고 이제 한 사람 몫을 한다라고 네, 생각되는 연차입니다. 그리고 가장 최근에 한 작업은 그 에세이 네 발로 떠난 트레킹이라는 책을 작업했는데요. 그 반려견과 함께 가기 좋은 국내 트레킹 여행지를 소개하는 책이에요. 그 제가 들녘에 처음 입사하고 처음 기획한 책 작가님이랑 함께 작업을 했는데 그때는 작가님이랑 저랑 둘 다 처음이어서 좀 서툴고 어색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좀 더 서로 익숙해지고 유대감도 생기고 해서 되게 감개무량한 마음으로 <laughs> 작업을 했습니다. 그냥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접근하는 게 가장 빨랐으니까 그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로 컨택을 드렸고요. 또 작가님께서도 그 사랑하는 반려견이랑 함께하는 시간들을 기록하고 싶다는 욕구가 있었기 때문에 되게 기쁘게 함께 해주셔서 네, 지금까지도 책도 다시 후속작도 하시고 이렇게 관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편집자가 되려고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아, 나는 글을 읽는 일을 좋아하니까 글을 만지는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그래서 처음에는 학부 시절에는 신문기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준비하면서 생각을 했을 때 아, 신문기자의 삶이 너무 템포가 빠르고 마감이 빨리 돌아오고 그래서 저한테는 좀 너무 벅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린 시절 좋아했던 책이라는 매체를 다시 생각했을 때 책은 템포가 느린 대신에 또 깊이도 있고 그래서 그게 더 저한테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저는 계속 새롭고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은데 어쨌든 편집자는 편집이라는 일을 하더라도 그 매번 대하게 되는 원고가 달라지잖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일이 질리지는 않겠다. 보통 출판사들은 그 채용 공고가 뭐 사람인이나 인크루트나 뭐 이런 데 올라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편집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그 출판인 협회에서 운영하는 그 서울 북 인스티튜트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편집자 입문 과정을 들었었어요. 그리고 입문 과정을 들으면서 이제 편집자, 네, 그 출판 학교라는 게 있다는 것도 알게 됐고 거기서 출판 학교에서 육 개월간 교육 과정을 수료를 했습니다. 학교 채용 전형 통해서 저는 입사를 했고요. 아무래도 출판계가, 어, 네, 신입을 교육하기가 좀 어려운 환경들에 있어서 네, 협회에서 자체적으로 교육과정을 운영을 해서 이렇게 신입들을 채용하게끔 하는 것 같아요. 그 사실 요새는 빠르고 쉽게 향유할 수 있는 콘텐츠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이런 상황 속에서도 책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본인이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제 주변에도 책을 거의 <laughs> 읽지 않는 사람들이 많고 읽던 사람들도 점점 안 읽게 되는 상황이어서 그 편집자로서 내 일에 대해서 이게 미래가 <laughs> 있는가 회의를 느끼게 될 때도 있는데, 그럴 때 책에 대해서 본인이 가치관이 명확하게 서 있어야지 이 일을 계속 해나갈 수가 있고요. 책도 어쨌든 그냥 콘텐츠가 구현되는 형태의 하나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수많은 콘텐츠들 사이에서 책이 계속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무엇을 갖추어야 되는가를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책도 많이 읽고 또 방송도 많이 보고 요새는 뭐 유튜브나 팟캐스트나 에스엔에스 같은 것들도 많이 살펴보는 게 편집자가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에게는 네, 좋은 네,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요새 나오는 것 같은 뭐 웹 콘텐츠들이랑 가장 크게 차별화되는 거는 깊이 있다는 것 같아요. 깊이 있고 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편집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냥 어떤 사물이나 현상, 대상을 단편적으로 들여다보지 않고 좀 다양한 각도로 살펴보고 좀 더 깊이 사유하는 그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선물할 수 있는 책을, 선물하고 싶은 책을 만드는 편집자가 되고 싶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어려운 것 같아요.